현대모비스는 올해 삼 분기 실적 하락 전망에 주가가 내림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차량용 반도체 공급 부족에 따른 생산차질이 발생하면서 매출액이 시장 기대치를 하회할 전망입니다. 현대모비스 주가는 십이일 이 점 영칠 퍼센트 내린 이십육만 오백 원의 장을 마감했습니다. 거래량은 전날보다 삼십삼 퍼센트 줄었습니다. 주가는 일월 사일에 이십팔만 칠천 원에 비해 구 퍼센트 하락한 수준입니다. 증권가에서는 현대모비스 주가에 부진한 실적이 선반영됐다고 보고 있습니다. 반도체와 모터 공급 상황이 다소 호전되고 있어 삼 분기를 저점으로 분기 실적은 개선될 전망입니다. 지난 한 달간 투자 주체별로는 개인은 삼십이만 오천 주를 사들였습니다. 외국인은 삼십팔만 육천 주, 기관은 십사만 팔천 주를 각각 팔았습니다. 현대모비스는 소액주주 비중이 사십오 퍼센트 수준에 이릅니다. 글로벌 이코노믹은 스톡티비가 특허 출원한 비엠 모델을 이용해 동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동영상은 참고용이며 투자자에 대해 어떠한 책임도 지지 않습니다.